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별건 없고 이걸 받았습니다. <laughs> 황금 카드 다섯 장 나오는 건데 일단 확률 보정 위해서 좀 코볼트 좀 까다가 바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코볼트가 좀 그 영웅 카드가 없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laughs> 생각보다 없는 게 많아가지고 일단 코볼트 몇 개 까보고, 어, 아, 이 사이에 또 전설 나오면 골치 아픈데 일단 까보고 결정했습니다.
희귀 카드.
뭐 전설 나오면 좋은 거지 뭐.
희귀 카드.
이게
황금 일반 카드.
왜 이렇게 하고 있냐면 제가 얼마 전에 그 난투팩에서 전설이 나왔어요.
영웅 카드. 희귀 카드.
어, 이건 나쁘진 않지. 용사역사 근데 있을 텐데. 아우, 제가 감기 때문에 목이 안, 오, 좋다 좋다.
황금 희귀 카드. 영웅 카드.
좋아 좋아. 없는 것만 다 나왔다.
희귀 카드.
오예. 지금 없는 것만 다 나왔어요, 영웅 카드가.
희귀 카드.
어?
오, 전설 카드.
번해창?
희귀 카드.
아, 이러면 계획을 수정해야 되는데. 더 까보죠.
희귀 카드. 희귀 카드. 카드.
응? 좋은 건 좋은 거죠. 뭐 어쨌든 전설 나왔는데.
영웅 카드.
오케이, 용의 분노 두 장.
희귀 카드. 희귀 카드.
보니까 저
희귀 카드.
사쿠악마는 이상하게 됐더라고요. 옛날에는 좀, 아니 그때도 평가가 많이 갈리긴 했다.
희귀 카드. 황금 일반 카드.
어허. 아, 이제 까봅시다.
황금 황금 일반 황금 일반 황금 일반 황금 일반 카드.
<laughs> 에휴, 내가 그렇지 뭐.